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괴안동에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11층으로 되어 있고 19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실평수가 28평 보시면 됩니다. 35평형입니다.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학교 같은 경우는 부안초등학교가 도보로 7분 거리에 있고요. 부천 동중학교, 부천 동여자중학교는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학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도보로 한 5분 정도, 7분 정도 가시면 1호선 역곡역을 이렇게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역곡역 가다 보면은 재래시장도 있고 CGV 편의시설 아주 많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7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순환도로 시흥 IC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부터 외관과 주차장 보여드리고 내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위로 올라왔습니다. 위로 올라오면은 지금 요 왼쪽에, 오른쪽이죠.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4칸이 있습니다. 여기는 장식대처럼 쓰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은 터치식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보이는데 우선 중간방부터 설명드릴게요. 중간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여기는 중간방인데 중간방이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샤시도 아주 두툼한 샤시를 사용하셨고요. 이제 중간방 보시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지금 다용도실인데요. 요거는 준공이 나기 전까지는 요게 있고, 요게 준공이 나오면 요게 밖으로 나가니까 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내부 상당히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 집은 진짜 샤시는 너무나 좋은 걸 사용하셨습니다. 여기에다 세탁기 넣으셔도 될 것 같고, 첫 번째 다용도실이었고 이제 나가서 거실과 주방 설명드릴게요.
지금 거실을 보면 거실도 상당한 사이즈 아주 넓게 잘 돼 있습니다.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샤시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KCC 샤시를 사용하셨는데 상당히 묵직하고 두꺼운 걸 느끼실 수 있고, 아, 이 집은 튼튼하구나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만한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지금 여기가 6층입니다. 6층인데 조망권 막힌 거 하나도 없고요. 7, 8층 가시면 더 조망권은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LG 에어컨, 딱 봐도 엄청 큽니다. 용량이 아주 큰 LG 에어컨을 사용하셨네요. 요런 마감, 아트월 마감, 이게 타일인데 뭐 그렇게 좋은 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테리어 묵직하게 해서 좀 안정적이게 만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한 곳에 여기 지금 보일러 스위치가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 장치, 그리고 코콤 비디오폰이 이렇게 설치가 잘 돼 있네요. 이제 뭐 거실은 사이즈 넉넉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주방으로 가서 주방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되어 있고 이쪽은 식탁 자리에 사용하라고 이렇게 한 10cm 정도 낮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환기창도 아주 잘 달려져 있고요. 위에는 화이트 톤으로, 밑에는 그레이 톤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오븐 자리, 이쪽에는 밥통 자리까지 잘 돼 있고 그 옆에는 서랍장까지 아주 잘 만들어 주셨네요. 이렇게 깔끔한 주방 설명드렸고 이제 메인 욕실 가서 설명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인데 지금 그레이 톤으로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마감도 잘 하셨습니다. 지금 뭐 작다고는 제가 말을 했는데 그렇게 작진 않고요. 여기 선반 잘 돼 있고 세면기 그리고 변기 이렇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면은 이쪽에 쑥 들어가서 샤워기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지저분하지도 않고 블랙으로 돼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걸 한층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작은 방과 안방 마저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요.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시도 마찬가지로 좋은 샤시 사용하셨고, 이제 바로 옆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까 저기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거기보다 더 넓어요. 넓고 폭은 비슷하고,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1등급 사용하셨고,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건조기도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앞뒤의 채광이 너무나 좋습니다. 조망권이 너무나 좋다는 것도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이제 안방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안방 이렇게 왔습니다. 안방은 이쪽 폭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폭은 넓진 않지만 아담한 크기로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지금 보시면은 에어컨을 설치를 하셨고요. 여기서 아까 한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샤시를 너무나 좋은 거 사용하셨다는 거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고 싶네요. 이쪽 안방 화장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안방 화장실 앞에 보면 이렇게 파우더룸이 잘 돼 있습니다. 파우더룸 잘 돼 있고 안방 화장실이 워낙 작습니다. 요거는 제가 직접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이 제가 본 요즘에 안방 화장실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게 사이즈가 전부예요. 그냥 볼일만 보시고 간단한, 아주 간단한 샤워만, 여기 샤워기는 잘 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었고요. 이제 마무리 지러 나가 볼게요. 채광, 통풍, 그리고 조망권 이렇게 다 좋은 걸 갖추고 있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그리고 전철역에서도 가깝고요. 초중고등학교 아주 근처에 있는 현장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지금까지 부천 괴안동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